명절 전중에 동그란 동그랑땡을 빼놓을 수가 없죠. 오늘은 제가 동그랑땡을 어떻게 하면 맛있게 만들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반 개, 청양고추 네 개, 대파 두 개를 아주 잘게 다져야 됩니다. 그런데 어, 손으로 다지는 것보다는 매우니까요. 저같이 이렇게 다짐기를 이용하시면 아주 곱게 다져놓을 수가 있습니다. 동그랑땡의 성공과 실패는 얼마나 곱게 다지느냐에 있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어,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편리하게 한 이만 원 안쪽으로 굉장히 저렴한 다짐기가 있으니까요. 그 다짐기를 한번 사용해 보세요. 두부 백 그램을 면보에 짜서 물기를 제거해줍니다. 돼지고기 다짐육 삼백 그램을 키친타월에 싸서 꼭꼭 눌러서 핏물을 제거해줍니다. 후추를 톡톡 뿌려줍니다. 마늘 두 큰술을 넣어줍니다. 새우젓 국물 한 큰술을 넣어서 풍미를 더해줍니다.
꽃소금 반 티스푼을 넣어줍니다.
참기름 한 큰술을 넣어줍니다. 이제 재료들이 잘 엉기도록 잘 치대줍니다.
동그랗게 빚어주고 중간을 눌러서 잘 익도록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빚어주고 밀가루를 톡톡 뿌려줍니다. 계란 두 개를 잘 풀어줍니다. 기름을 두르고 빚어둔 동그랑땡을 달걀물을 입혀서 구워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